Fight.
읽혔습니다. 빼냅니다. 박혜진의 석점은 들어갑니다.
오호! 야, 이거 백, 백보드를 맞고 들어가는데.
박혜진 선수도 머쓱해서 웃는데 저 각도에서 저렇게 맞고도 들어가네요.
<laughs> 네.
예. 석점으로만 이십일 득점이고요. 김애나의 멀미슛 반칙을 끌어냅니다. 야, 아, 오늘 정말 김애나 선수의 발견입니다.
네.
미국에서 왔다는 느낌을 확실히 받을 수 있습니다. 긴 시간도 확실히 정상희 감독이 좀 기다. 김애나 좁은 지역 더 들어갑니다. 아래쪽 가로채기 박지현이고요. 볼을 볼을 박지현의 반칙이 선언됐습니다. 일 구 들어갑니다. 공격제 시간 오 초. 김애나 삼 초 스핀 무브 던집니다. 들어갑니다.
오호!
김애나의 득점.
와우, 굉장하네요.
다시 동점 육십구 대 육십구. 김애나 잽 스텝 드리블 페이크 따돌리고 쏩니다. 두 점! 김애나입니다.
오!
신한은행의 신한은행의 김애나입니다. 이런 선수가 신한은행 팀에 숨어 있었습니다.
야, 굉장한 스텝인데요.
야, 야, 이걸 애나킴.
김애나 선수가 <laughs>
야,
야, 굉장하네요.
지시를 내렸는데요. 남은 시간 오 초, 공격 제한 시간 그대로 올라갑니다. 역시 우리은행의 박혜진.
아, 박혜진 굉장합니다.
야, 이 득점으로 이제 동점이 됐고요. 앞설 수 있는 자유투까지 남겨놓고 있습니다. 이제 십 초. 김애나. 김애나가 페인트 존 그대로 와! 와! 이런 선수가 어디 있었었나요?
<laughs>
신한은행의 애나킴 김애나 선수입니다. 오늘
자, 경기를 지배하고 있어요.
패스 받았습니다. 외곽 빼주고요. 박혜진의 석점은 림을 통과!
와, 굉장합니다.
일 점 칠 초 남아있습니다. 박혜진의 석점이 다시 한번 림을 통과합니다.
와. 자,
위성우 감독의 작전 그대로 들어맞았습니다.
네, 아, 박혜진 굉장하네요.
야, 이게 들어갔어요.
아, 이거 수비 못한 게 아니었거든요.
예.